안녕하세요, 갓렌입니다. 드라큘라 백작의 초대 이벤트가 유리드 던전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쉽게 말해서 퀵 던전처럼 바뀌었단 말이고요. 차원의 조각 목자들과 몹스틸로 눈살 찌푸리는 일은 이제 볼 수 없게 됐네요. 와, 진짜 이거 필드로 이벤트 하니까 어지럽네요. 어지러워. 처음부터 낼 때 이렇게 유리드화해서 냈으면 좋았을걸. 아쉽지만 그래도 뒤늦게나마 패치해줘서 좋고요. 옛날에는 범죄자 길드라는 제도가 있어서 유저가 쉽게 비매너 짓을 하지 못하는 그런 억제기 역할을 했는데 지금은 그런 제도도 없고 운영자도 제재를 안 하니 이런 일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범죄자 길드에 가입되면 모든 유저에게 빨간색 글씨로 아이디 떠서 공격당하고 범죄자 길드원은 공격을 할 수 없고 막기만 해서 캐릭이 매장당하는 구조였죠. 그런 게 무서워서라도 비매너짓 못했는데 요즘은 완전 가관입니다. 필드 사냥 위주의 메타를 꾸리려면 운영자님이 비매너 플레이에 대해 적극적으로 제재를 가하던가 아니면 유저들끼리 자정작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주고 해야 할 듯 싶네요. 아차, 그리고 제가 빼먹은 게 있는데 길드 대전 참여 보상으로 메타가오와 공헌도를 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. 계정당 하루 1회 보상이고요. 길드 대전 참여만으로도 메타를 갱신할 수 있고 공헌도까지 줘서 매일 길드 대전 1회 참여하면 공헌도가 쌓이니 기술 마법 조합석도 최소 1개에서 2개까지 주마다 얻을 수 있겠네요. 아주 개념 있는 패치입니다. 메타 갱신하기도 편하고 기술 조합석도 얻고 좋아요.
4월 21일 목요일 패치 내용인데요. 새호 200년 쿠폰이 2배로 지급됩니다. 에이션트 의상 세트 받기 더 쉽게 그렇게 바뀌었네요. 와, 운영자 일을 열심히 한다. 오, 뭐야 이거.